네, 우리 루닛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오월 이십이일이고요. 어, 현재 오후 두 시 사십 분을 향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 루닛, 자, 오늘 주가가 플러스 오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저는 지금 역대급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역대급 기회. 자, 우리 루닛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 어떤 기업인지, 얼만큼 이 사업성이 뛰어난 기업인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차트상의 위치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대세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일부 추세가 한 차례 무너졌죠. 이렇게. 자, 무너지고 난 다음에 저점을 다지고 한 번 더 저점을 높이는 캔들 모양이 지금 오늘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 말은 뭐냐면은 이 추세의 변곡이 시작되는 시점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핵심적인 요소는 추세가 바뀌어서 앞전과 같이 이런 대세 상승으로서 이어질 수 있을 법한 명분과 재료가 있는지, 자, 이것들을 체크하는 게 지금부터는 가장 우선적인 과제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관련된 내용들을 어, 조금 전달드리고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자, 우선적으로 루닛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 삼 차원 유방암 검-, 검출과 관련된 인공지능 솔루션을 제공하는, 자, 루닛 인사이트 디비티가, 어, 디비티가 미국, 자, 뭐죠? 테네시, 어, 테네시주의 한 병원에서 처음으로 판매가 되었어요. 자, 국내가 아니라, 자, 엄청나게 큰 시장입니다. 미국의 테네시주의 한 병원에서 판매가 되었고, 이것은 뭐다? 국제적으로 이, 어, 루닛의 에이아이 진단 기술력이 인정을 받고 상용화 작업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이 루닛에 대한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을 조금 준비했어요. 자, 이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에는 어떠한 내용들을 제가 준비를 했느냐. 자, 현재 이 루닛 같은 경우에는 싱가포르 국립의료 에이아이 플랫폼 구축 사업자로 선정이 되면서 지금 현재 싱가포르까지 국영의료기술기관과 시냅스와 협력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공공의료 서비스 혁신을 위한 의료 플랫폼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뭐다? 루닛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산업 전망군 밝을 수밖에 없겠죠. 자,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 루닛의 기술력을 더 알리고 공공의료 분야의 입지를 강화하는 데 기여한다. 그리고 루닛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싱가포르, 미국, 그리고 호주 국가 유방암 검진 사업의 이 단계에 진입을 했다는 겁니다. 어디에서요? 호주에서. 자, 이번 단계에서는 한 이십만 건의 유방 촬영 영상을 분석해가지고 이 엠엠지 솔루션에 대한 정확성과 신뢰성을 계속적으로 입증을 하고 있는 과정 중에 갑작스럽게 오늘자 공시가 나왔어. 어떤 공시가 나왔냐? 바로 뉴질랜드의 에이아이 기업. 자, 뉴질랜드의 에이아이 기업인 뭐죠? 자, 바로 기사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볼파라 헬스케어.
자, 이 볼파라 헬스케어의 어, 약 이천오백삼십억 원으로 인수를 했습니다. 인수. 자, 그러면은 이 볼파라 헬스케어가 어떤 기업이냐? 자, 루닛은 일억 장의, 어, 일억 장 이상의 유방 촬영술로, 촬, 촬, 어, 촬영술로 데이터를 확보를 하게 되고, 이를 바탕으로 에이아이 기술의 고도화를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국내 시장을 넘어서 글로벌 시장까지 지금 현재 이러한 기술력들이 상용화가 되고 입증에 성공을 한다면은 앞으로 잠정 매출치 어떻게 되겠습니까? 말도 못하게 올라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러한 어, 볼파라는 쉽게 말하면 유방암 검진 특화 에이아이 솔루션을 개발하는 기업이에요. 자, 그러한 기업이 미국 내 이천여 개 이상의 의료기관에 솔루션을 공급을 하고 있으니 앞으로 매출은 볼 필요도 없다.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그와 관련돼 가지고 유월 달에 현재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 두 가지에 대한 내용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 설명드리면은 끝도 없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 핵심만 말씀드리면은 결과적으로 이 볼파라 인수를 통해 가지고 암 조기 진단 분야에서 강력한 시너지를 기대하고 있고, 그 이외에도 이 암종에 대한 정밀 진단 분야로서 계속적으로 가속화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 볼파라의 인수 같은 경우에는 매출 성장에 엄청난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 유럽, 아시아, 글로벌 시장에서도 이러한 에이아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루닛이라는 기업 자체가 얼마만큼 성장할 수 있을지는 사실상 상상의 상상 이상이다라는 거, 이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와 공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매출 천억 원 돌파를 실현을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우리 루닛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 기회에 구체적으로 어떠한 사업을 준비하고 있고 어떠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 좀 확실하게 알아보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구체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내용들을 정리를 잘 해뒀습니다. 자, 그것을 확인했으면 그때부터는 상승 모멘텀에 대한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야겠죠. 자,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구간 분석해서 단기 저항대 그리고 추가 매수 자리, 자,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가격 전략까지 제가 꼼꼼하게 분석을 해드렸으니까 우리 루닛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들 토대로 해가지고 어, 종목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신다라면은 혼자서 매수 매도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어, 불안한 마음 떨쳐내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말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공일공 팔이오육에 이 팔이사삼 번호로 저한테 루닛이라고만 종목명 어, 그대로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네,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준비해 놓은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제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와 관련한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대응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루닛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유월달 특별히 제가 선별해 놓은 역대급 수익이 예상되는 어, 초대박 종목을 한 종목 꼽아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어지는 영상에 대한 내용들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최소 못해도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수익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어, 이 종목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다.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